오, 가야. 왔어? 아유, 왔어?
오빠, 막창 드세요.
어, 아유, 그럼. 저 지금 의자 치울 테니까 이쪽에 앉아.
단골 손님이라 더 푸짐한 것 같죠? 초벌한 상태라 살짝만 더 익혀주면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. 잘 구워진 막창에 막장 소스를 푹 찍어 먹으면 무한 흡입 가능한 맛이라는데요.
야, 예.
어, 이거 아직 안 드셔보셨어요?
아직 안 먹어봤어요. 사장님이 일만 시켜가지고.
일 시작한 지
양념장에 찍어서
무려 네 시간 만에
드디어 꿀맛이겠다.
맛본 막창 그야말로 감동의 맛이었습니다.
오.
막창 맛도 봤겠다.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야겠죠.
이거는 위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어? 어, 근데 옷 많이 본 분 같은데.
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 활동하고 있는 김가희라고 합니다.
낯이 익다 했더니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에서 제니네 가정부의 젊은 시절을 연기하며 주인공에게 결정적인 도움을 주는 역할을 했던 바로 이분 김가희 씨였군요.
어떻게 이 자리에 대해서.
아, 제가 손님으로 우연히 왔다가 그 사진을 봤는데 제가 어린 시절에 배우 꿈꿀 때 봤던 그런 여- 명작들에 출연을 하신 배우님이시더라고요.
네. 네.
오, 진짜요?
네, 그러고 보니 가게 벽 한쪽에 가득 채운 배우 사진들. 사장님 역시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영화에 출연했던 배우시더라고요.
어.
이제 막창 맛집 대표로 인생 이막을 도전하고 있죠.
배우 할 때는 이제 그 많이 배고팠죠.
아, 아무래도.
아무래도 고정적이진 않으니까.
아.
요식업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새로운 분들을 만날 수 있죠.
아.
그게 너무 설레요, 하루하루가.
음.
그리고 제가 한 음식을 맛있게 드셨을 때가 제일
아.
이거는 한 접시에다가 넣고.
자신의 음식을 찾는 손님들에게 항상 최선을 다하는 사장님. 불맛에 정성까지 더해져 맛있게 익어가는 막창만큼이나 따뜻한 온기와 정이 가득했던 하루였습니다.
아, 근데 진짜 오늘 어, 너무 보람됐고 또 특히 손님들이 맛있게 먹는 걸 보니까 아, 이런 맛에 일을 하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.
앞으로도 손님들에게 기쁨을 드렸으면 좋겠어요.
앞으로 그러면 연예인 일은 접으시는 건가요?
아니요, 기회가 된다면 언제든지 할 예정입니다.
아, 혹시 어떤 역할 또 들어오시면 하고 싶으세요? 맞는 역할?
그렇죠. 저는 그걸 잘하니까.
어.
깡패, 형사, 장군 언제나 환영입니다.
아, 그렇군요.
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모든 걸 다 해드릴게요.
<laughs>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오늘 일 끝!